빨리 안 주네, 줄이? 송님이 첫 투표 느낌이 어때?
사실 아직 고민이에요. 아무도 뽑고 싶은 사람 없어.
비밀 투표 알았죠?
네, 알죠.
응.
진짜 어떡하지?
바닥 주는 거? 응?
네, 삭제할 수 있어.
근데 2m 해도 안에 가니까 다 꼬인데. 왔다 왔다 왔다.
연예인이다. 연예인이다. 이 몸이 너무 날씬하다.
첫 투표 느낌 어때? 허무?
전교회장 선거랑 똑같아요.
어?
전교회장 선거랑 똑같다고.
잘 뽑아야지, 전교회장. 여기가 되지, 그죠?
여기가 낫네.
응. 자, 투표를 했습니다. 짜잔. 네, 방금 투표를 하고 왔습니다. 그 들어갈 때는 이렇게 복도 양쪽으로 번호대로 이쪽 서라 이쪽 서라 해서 좀 나름대로 방역하는 것 같고, 밖에서는 이렇게 줄을 2m까지는 안 돼도 한 1m씩 이렇게 좀 해놨더라고. 근데 웃기는 게 저는 이제 복도에 가면서 이렇게 양쪽으로 번호가 있길래 이렇게 갈라지는 줄 알았죠. 근데 <laughs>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같이 가요. 같이 가서 나중에 그 본인 확인할 때도 그렇지만 투표용지 받을 때는 그냥 한 줄로 결국. 그리고 이게 너무 좁으니까 내 바로 앞에 사람이 내 30cm 앞에 있고 내 뒷 사람은 나랑 같이 있었어요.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도 많겠지만 투표 때문에 또 이렇게 이때까지 사회적 거리 잘 유지했는데 뭐 자가격리하고 집에 있고 이랬는데 막상 현장 가보니까 그렇지만은 않다. 너무 그렇게 좀 약간 안일하게 하는 것 같다. 그게 나와서 수고하시는 공무원들은 또 수고가 수고지만 뭐 이왕 수고하시는 것 좀 제대로 지키면 좋겠는데, 그런 게 밑에 이렇게 한 1m 간격으로 발판을 붙여놨거든요. 근데 문제 그렇게 하면 뭐합니까? 이렇게 떨어져 가다가 결국 같이 모이는데 병목에서 생겨가지고 쭉 같이 있는데 그것 좀 아쉽네요. 하여튼 투표 잘했고 말만 하지 말고 정말 좀 국민을 위하고 시민을 위한 일을 해야지. 이때는 막 인사하고 매일매일마다 두사오거리에서 인사하고 하다가 아마 내가 볼 때 딱 내일 아침에 이렇게 당선된 사람 인사할 거고, 떨어진 사람 인사할 거고, 그 다음부터 또 4년간 안 보입니다. 그러다 또 지난 다음에 또 스물스물 기어 나와가지고 종이 되겠다 무슨 되겠다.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냥 정말 마음 있는 사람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매월 1일이라도 와서 문안 인사만 해도 내가 그 사람 진정성은 느껴지는 겁니다. 근데 아무도 그런 사람 없죠. 이제 이미 어쩌면 정치 혐오가 되는 건데, 우리나라 사람한테 정치인이 진심으로 뭐 이런 거는 이미 다 스스로 포기하게 만든 것 같아요. 좀 그걸 원할지도 모르고, 따라서 할 테니까 너희는 신경 쓰지 마라 할지도 모르고, 더 똑똑해져야 되고 더 의식이 있어야 되고, 분노를 양산하잖아요. 분노를 싫어하게 하고 혐오하게 하고, 하여튼 의식 있는 시민이 바른 나라 세웁니다. 하여튼 투표하시고, 제일 열방한 사람이 투표도 안 하고 뒤늦게 욕하지 말고 하시고 자기 의견을 소신 있게 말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.